제가 이 대관령에 와서 김원기 선수와 함께 운동하는 곳, 대관령 시내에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는 굿모닝 헬스장입니다. 관장님이 우리가 19년째 이 헬스를 운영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대관령 유일의.
네, 유일하게 한 군데밖에 없어요. 검색해 보시면 <laughs> 이곳에 한 군데밖에 없어요. 그래서 선수들이 여기에 훈련하러 왔다가 유명한 선수들이 사인도 어마어마하게 벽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 관장님께서 대관령 헬스장에 자랑을 좀 해주시겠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뭐 규모는 뭐 도시에 비해서 작지만 열정 가득 운동할 수 있는 곳입니다. 들어가시죠. 이곳에 와서 사람들이 살짝 고민한다 그래요. 왼쪽은 PC방, 오른쪽은 헬스장. <laughs> PC방으로 갈 것이냐, 헬스장으로 갈 것이냐. 약간 갈림길이 있어. 운동을 왔으니까 운동해야죠. 자, 실내가 어떤지 한번 들어보시죠. 신발을 갈아 신고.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부터 지금 촬영을 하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인사 한번 해주시고, 네. 여기 또 멋진 관장님 또, 아유, 뭐 예쁘신데 나와주셔야 또 이게 인기 더 많은데. 알겠습니다. 아, 관장님 또 인사하면서 관장님 마이크 이제 꽂아드리고 제대로 이제 찐으로 저거 하셔야죠. 안녕하세요. 운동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강원도 대관령에 하나밖에 없는 굿모닝 헬스입니다.
아, 네, 대관령에 하나밖에 없는. 근데 뒤에 보니까 사인들이 이렇게 많은데 다 누구 건가요?
여기 여름 겨울에 엘리트 선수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육상 선수들, 스키 선수들, 그리고 여기 IFBB 프로 이준호 선수도 있고,
그렇군요.
갑자기 이름 까먹었다. 조진웅 배우도 있었고요.
아, 네네.
배구 선수 문성민.
야, 유명한 분들이 뭐 다 와서 운동하는.
그렇죠. 여기 또 우리 이수민 프로.
그래서 제가 보니까
여기서 1년 동안 운동하고 간 이수민 프로.
여기서 운동하면 운동바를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 흐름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또 뭉쳐야 찬다의 강칠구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관장님 얼마나 되신 거죠? 헬스장을 운영하신 지?
저기서 올해 19년째고요.
와, 정말 오래 하셨어요.
이 호텔로, 시내에서 호텔로 옮긴 지는 지금 6년 됐습니다. 6년째입니다.
그렇군요. 이곳에 19년째.
네.
뭐 여기만 해도 자랑이 있나요? 대관령만 해?
저기요.
네.
일단 뭐 온도가 항상 일정하고 시원하고, 그리고 또 겨울엔 춥고, 그리고 또 여름에 더워서 그 폭염으로 아무도 운동 못할 때 여기서는 운동이 가능해요.
네. 운동할 수 있는 곳. 아, 그래서 이쪽으로 많이 여름에 오시는 것 같아요.
야외 운동, 실내 운동 다. 여름에 육상 선수들이 많이 오죠.
그렇군요.
와우, 목쌤입니다. 자, 저희 굿모닝 헬스클럽은 대관령에 하나 있는데 9월인데도 날씨가 좀 덥습니다. 그래서 뭐 이미 에어컨을 꺼야 되는데 에어컨도 아직 켜져 있고, 그리고 저희 런닝머신 뭐 기구 소개를 하자면 저희 런닝머신은 헬스원에서 나온 헤라 9000이라는 아주 기능성이 뛰어난 화면이 붙어 있는 런닝머신입니다. 인클라인도 가능하고 미러링 가능하고 뭐 블루투스 가능하고 TV 채널 아주 뭐 화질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대관령 평창군에 한 대밖에 없는 step mill. 강릉에 도시에 많아도 시골에는 없는데 저희는 step mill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구는 저희 또 작년에 임펄스라는 기구 회사에서 일괄 다 통째로 교체를 했는데 뭐 여기도 기구 아주 되게 좋은 기구들로 잘하고 있습니다. 가끔가다 선수들도 보디빌딩 선수들도 오고 뭐 스포츠 모델들도 와서 운동도 하고요. 근데 뭐 저희 헬스클럽의 자랑 원판은 약 700kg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골 헬스클럽 이렇게 많지 않은데 원판 보유 많이 했고요. 시골이니까. 그리고 저 바는 엘리꼬바. 이름은 들어보셨나요? 엘리꼬라고. 올림픽에서 사용하는 엘리꼬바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떨어졌네 저거 마크가. 그리고 뭐 아무튼 항상 저는 보디빌딩 선수 출신이 아니니까 저의 모토는 청결입니다. 그래서 항상 everyday 매일매일 깨끗하게 와이프랑 같이 청소하는 깨끗한 헬스장입니다. 오존도도 좋고 뭐 공기도 깨끗하고 먼지도 안 나고 저 헬스 뭐 맨날 쓸고 닦고 하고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시면 되게 좋습니다. 자, 여기 오늘 운동하시는 분들.
9, 둘, 셋, 더 깊이 넣어, 깊이 넣어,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고. 넷, 다섯, 떨어지지 않게. 여섯, 붙어 있어. 일곱, 여덟. 자, 최대 수축하고 최대 이완 너로 들어가야 되니까 달랑 말랑까지 내려. 내려주고, 지그시 올려, 쭉. 그렇지. 자, 세 번 더 할게, 세 번. 꾹 힘 줬다가. 그렇지. 정 주고. 지그시 꾹. 마지막 한 번.
쭉 버티면서 저항해줘. 오케이.
하필이면 하체할 때 찍어가지고 진짜 말도 잘 안 나오고.
네. 요 기구 머신은 이제 하체 앞쪽 대퇴 삼두라는 부위를 운동을 시켜주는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기구인데요. 흔히 헬스장 가시면은 없지 않아요. 다 있어요. 다 있고요. 대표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픕니다. 빠르게 하지 마시고 지그시 자극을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 그냥 휘청휘청 축구하듯이 차면은 절대 운동이 안 되실 거고요. 지그시 순수히 그 무게를 내가 올려 다 받아야 돼. 이를 대고 이렇게 빵 차는 것만 주의해 주시고 해주시면 될 거고요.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무게로 어떻게 이걸 지그시 올리나요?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솔직히.
저는 끝까지 놨습니다.
와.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와, 둘. 제대로 느끼면서 하는 거죠.
그렇죠.
셋. 와. 넷.
자, 이게 정석이고 안 좋은 거 빵, 빵.
와. 다섯. 아. 아유.
그러면은 이거 두 배도 들 수 있어요. 지그시 눌러주고
다섯. 여섯.
저도 느끼면서 다리가 떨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일곱. 와. 하중을 다 받으면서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와.
이렇게 정석으로 보여드렸고요.
무섭습니다. 이거 솔직히 하체 운동 특히. 와.
이게 낮게 하더라도 자세만 정말 정확하게 한다면은 정말 운동이 많이 되실 거예요. 흔히 우리가 걷거나 뛰면서 하면서 대퇴 3두는 힘을 많이 안 씁니다. 거의 대퇴 2두를 많이 쓰는데 3두를 할 수 있는 운동은 이게 대표적인 거라 하체 운동할 때 꾸준히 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거고요.
와.
가슴
멈추니까 허리가 당연히 휘어지네요. 그냥 가슴만.
자연스럽게 펴집니다.
그리고
내뱉으면서 후. 자, 내릴 때는 귀 정도까지 내려주면은 좋아요. 팔꿈치 위치 좋고 그래야 어깨가 다치지 않아요. 그렇지. 셋. 안으로만 들어가지 말고 팔꿈치 수직으로 쭉. 다섯. 여섯. 여기 전면 삼각근에 많이 타겟을 줄 겁니다. 여덟. 아홉. 열. 자, 가슴 살짝 다시 내밀어주고. 그렇지. 자, 두 번 갈게요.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항상 선생님들은 끝날 때 좀 한 번 더 하기 때문에 긴장을 너무 많이 해.
맞아, 긴장을 많이. 그래서 맨날 수업할 때도 아, 선생님 거짓말쟁이만 이러지.
그러니까 분명히 마지막으로 마음에 안심을 하고 끝냈는데 한 개 더 넣으면 거기서 뭐라고? 뭐 이리 안 가게 되죠.
눈에 내가 봤을 때 들 수 있으니까 시키는 거야.
맞아. 힘이 보니까 남아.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많이 내릴 필요는 없어. 오케이. 여덟, 오케이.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라스트. 일곱, 팔꿈치 일자로.
말을 잘 못하겠네. 숨차.
네, 그대로 그립 잡고.
자, 가까이서 와주십시오.
자, 한번 손을 봐보시면은 이거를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손목 뒤로 너무 꺾이네.
자, 여기에 받쳤으니까 손목에 힘이 이렇게 계속 눌립니다. 이렇게 되면 손목이 시큰거려가지고 운동에 집중도 안 되고 부상 염려가 엄청납니다. 손목이 남아나질 않아요. 이 무게를 손목이 계속 잡고 있으니까. 그래서 잡으실 때는 이쪽보다 이쪽 손바닥 끝에 부분 이런 데다가 받친다고 하면은 내 뼈가 지탱을 해주기 때문에 손목이 휘지가 않아요.
아래쪽.
이것도 하나 팁이니까 잡으시고 가볍게만 잡으시면, 돌려 잡으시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잡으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받치신다고 생각하세요.
받치고 가볍게 그립.
자, 이렇게 벤치프레스도 마찬가지고요.
이 잡는 요령 하나로 운동의 질이 달라지네요.
그럼요. 요런 것도 하나의 부상방지 요령이고, 손목이 안 아파야 내가 칠 수 있는 무게를 칠 수 있으니까 운동이 더 되고 잘 되겠죠?
제대로 배워서 해야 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보기만 해도 무섭네.
맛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어.
나 옆에 안 갈래.
<laughs>
나 옆에 가면 내가 왼손이고
전면, 측면, 후면.
정면, 측면, 후면.
지금은 전면 쪽 해주고 있는 거고요. 여기도 다 전면이에요. 여기까지가. 여기는 가슴으로 나눠지는 거고요. 여기가 솟은 데가 전면 삼각근.
둘, 하나, 둘, 셋. 가볍다.
오늘 운동을 해석해 주시고 또 촬영에 협조해 주신 우리 관장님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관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간단하게나마 브이원 우리 형님과 하체 운동하는 거, 어깨 운동하는 거 다 담지 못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하고 운동을 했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한 말씀.
자, 제가 괴롭혔으면 더 괴롭힐 수 있었는데 어쨌든 운동 열심히 하는 상남자 멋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브이원 화이팅!
화이팅! 굿모닝 헬스 화이팅!
감사합니다.